AI가 닭과 계란 수입을 막았다? 지금 말하는 AI, 인공지능이 아닙니다. 고병원성 조류인플루엔자, 바로 HPAI입니다. 브라질에서 H5N1형 AI가 확진되자 정부가 브라질산 닭고기, 계란, 병아리까지 수입 금지 조치를 내렸습니다. 5월 15일 이후 선적된 건 아예 금지. 그 전 물량도 HPAI 검사 후 통관 여부 결정됩니다. 현재 국내엔 844톤이 검역 대기 중인데 감염 가능성은 낮다고 보고 일반 절차로 통관될 예정이에요. 정부는 축산물 반입 자제와 해외 축산시설 방문 금지를 당부했습니다. AI가 멈춘 건 달기였지만 우리의 방심이 문제를 키울 수 있습니다. AI, 인공지능보다 무서운 전염병. 고병원성 조류인플루엔자, 바로 HPAI입니다. 다 함께 조심해야겠죠? 더 많은 사건 요약, 구독과 좋아요. 꾹.